이렇게 귀한 자리에 중직을 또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존경하는 설립자이신 김명수 영업총재님과 세계복음화 부흥사연합회를 위해서 헌신해 주시고 섬겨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우리 최강면 대표 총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말씀은 아닌데 우리 최강면 대표 총재님 말씀을 좀 듣다 보니까 전에 부흥사 사역은 한 30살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도 좀 이렇게 활동이 좀 미비했어요. 그런데 41살 되던 해에 저도 철야기도를 하다가 깜빡 졸았는지 잤는지 모르겠는데 조용기 목사님이 찾아오셔서 지팡이를 하나 주시는데 <laughs> 지휘봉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장군들이 쓰는 지휘봉. 그래서 저도 나이가 그때 아주 젊을 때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전 또 같은 교단이잖아요. 틀림없이 나를 초대해서 <laughs> 제 2대 목사로 날 세울 것이다. 아주 꿈에 부풀었는데 <laughs> 그거는 실현이 안 됐고 그 다음부터 저의 이 부흥사 사역이 우리 이렇게 총괄본부장님 맡고 계신 주 안에서 참으로 진실된 우리 친구로 이렇게 사역을 해주시는 우칭 목사님께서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데, 하여튼 그 후로 하나님께서 제 부흥 사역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아멘.
그냥 활짝이 아니라 대문을 열어주시듯이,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이때까지 왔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침체와 세계 복음화의 열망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이때에 중책을 맡게 됐습니다. 오래전에 또 대표회장을 이렇게 한 두 번 맡아서 하면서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하나님께도 기도했고, 제 평생 가는 길에 다시는 내가 대표회장을 안 맡겠다 그랬는데, 우리 영업총재님 대신 김명수 목사님께서 여러 번 말씀을 해주셔서 또 이렇게 어른 되시는 목사님께서 여러 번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가 듣고 순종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존경하는 총재님들을 모시고 선후배 부흥사 목사님들과 함께 세계 복음화 또 한국계 부흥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 우리 한국교회에 많은 부흥사 단체가 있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교회 앞에 또 정직하며 동역자 앞에 신의를 지키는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세계복음화 부흥사협의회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선한 부흥사 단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면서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기도와 격려와 적극적인 동역을 부탁드리면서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